이번 시간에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물물교환부터 돈의 역사까지. 물물교환이란?
놀이터에 앉아 조막손을 흙더미 속에 넣고 토닥거리며 이런 노래를 불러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슬며시 손을 빼면 마치 움집 같은 토굴이 만들어지죠. 원시시대에서나 보던 것과 같이 말입니다. 그 시대에는 빈 동굴에서 살거나 볏짚으로 움막을 직접 만들곤 했습니다. 필요한 것은 직접 구해야 하는 시대였으니까요. 만약 구하지 못하면 어떻게 했을까요? 예를 들어 나에게는 사탕이, 영수에게는 초콜릿이 있습니다. 나는 초콜릿이 먹고 싶어 영수에게 바꿔 먹겠느냐고 물어보죠. 영수는 흔쾌히 바꿔 먹겠다고 합니다. 원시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있지만 필요한 것, 원하는 것이 없을 때는 나와 영수처럼 친구끼리 바꾸거나 나아가 다른 부족에게 이것과 그것을 바꿔줄 수 있나요? 하고 물어봅니다. 이렇게 무언가를 서로 바꾸는 것, 서로 주고받는 것을 교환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물건을 주고받는 것은 무엇이라고 할까요? 바로 물물교환입니다. 돈을 지불하지 않고도 내가 가진 물건으로 원하는 물건을 얻을 수 있는 물물교환. 육지에 사는 사람은 쌀을, 섬에 사는 사람은 생선을 가져와 서로 맞바꾸면 되겠죠. 딱 이렇게만 생각하면 물물교환은 무척 간단하고 편리한 방법입니다. 그러나 물물교환에는 몇 가지 불편한 점이 존재하는데요. 다시 사탕과 초콜릿 이야기로 돌아와 봅시다. 이제 나는 캐러멜이 먹고 싶어졌습니다. 하지만 영수에게는 초콜릿밖에 없습니다. 마침 민재가 캐러멜을 가지고 있습니다. 민재에게 가서 사탕과 캐러멜을 바꾸자고 해봅시다. 그런데 아뿔싸! 민재는 초콜릿이 먹고 싶다고 하네요. 이제 영수에게 가서 내가 가진 사탕과 초콜릿을 교환하고 다시 민재에게 돌아가 캐러멜과 교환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영수가 과연 그래! 하고 사탕을 바꿔줄까요? 아니면 나도 캐러멜이 먹고 싶으니까 직접 민재한테 가서 바꿔야겠다 하고 말할까요? 영수의 대답에 따라 내가 해야 할 다음 행동도 달라집니다.
이렇듯 물물교환은 원하는 물건을 얻기 위해 아주 긴 과정을 거쳐야 할 수도 있습니다. 시간과 수고를 들여야만 하는 것이죠. 물물교환은 서로 원하는 물건이 일치하기 어려운 문제가 발생합니다. 물물교환에서 불편한 점은 이것뿐일까요? 실제로 물물교환이 활발했던 문명이 발달하기 이전의 사회에서는 소와 닭, 생선 등의 가축과 각종 물품들을 힘들게 들고 다녔습니다. 실제로 비슷한 가치의 물건을 구해서 바꾼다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나는 헌집을 주고 싶겠지만 두꺼비는 새 집을 받고 싶을 겁니다. 사탕, 초콜릿, 캐러멜에서조차 그렇습니다.
돈의 역사.
이렇듯 불편한 점을 지닌 물물교환에서 벗어나기 위해 사람들은 무엇을 고안했을까요? 물건의 가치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드는 것이 필요했겠죠. 바로 돈입니다. 등장 초기의 돈은 물품 화폐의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소금, 조개 껍질, 쌀 등이 그러한데요. 물품 화폐도 보관과 소지가 불편하기는 마찬가지여서 금과 은으로 된 금속 화폐로 바뀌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쓰고 있는 동전과 비슷한 형태죠. 이러한 금속 화폐는 로마 시대 이후부터 19세기 말까지 사용되었습니다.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돈이 교환의 매개체로 사용되면서 화폐라고 불리게 되었는데요. 이것이 화폐의 기원입니다. 그러나 금을 사용하는 것이 불편해짐에 따라 지폐가 탄생하였는데요. 지폐는 정부와 중앙은행에서 보증하고 사회 구성원 모두가 이 종이는 가치가 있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지폐는 이동까지 쉬워서 각국을 쉽게 오갈 수 있었죠. 덕분에 세계 경제 규모가 확장되었습니다. 경제 규모가 커진 만큼 지폐를 주고받는 단위도 커졌죠. 따라서 더 큰 돈, 고액을 보증하는 수표가 탄생했습니다. 최근에는 신용카드나 전자화폐 등이 등장하면서 지폐나 수표를 빠르게 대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물교환부터 전자화폐에 이르기까지 인류는 교환의 매개수단인 돈의 형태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한편 돈은 모든 재화와 용역의 가치를 비교하는 가장 기본적인 척도이면서 가치를 저장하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돈이 없으면 재화 그 자체를 저장해야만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보관 시 재화의 손실이 있을 수도 있고 장기간 저장에 따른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돈은 교환 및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서 모든 경제활동이 돈을 매개로 하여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돈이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돈이 있는 사람들은 쓰고 없는 사람들은 쓰지 않으면 될까요? 돈이 있는 곳에서 없는 곳으로 흐르게 할 방법은 없을까요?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돈을 빌린다면, 즉 융통한다면, 이처럼 여유 있는 사람이 돈을 빌려주고 부족한 사람이 빌려 쓰는 현상을 우리는 금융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돈이 국가 경제에서 우리 몸의 피와 같은 역할을 한다면 금융은 심장이나 혈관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돈이 돌 때 거쳐가는 곳은?
금융은 돈을 가진 사람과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이어주는 경제적 활동을 일컫습니다. 금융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경제 주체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경제 주체는 경제 활동을 하는 개인 또는 집단입니다. 경제의 3대 주체로는 가계와 기업, 정부가 있습니다. 가계는 기업의 노동력을 제공한 대가로 임금을 받아 저축과 소비를 하고 세금을 납부하는 데에 사용합니다. 이때 가계에서 사용한 돈은 다시 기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기업은 이 돈으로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하고 정부에 세금을 냅니다. 정부는 가계와 기업에게서 세금을 걷어들여 공익을 위한 기관들, 소방서와 경찰서, 주민센터 등을 운영합니다. 이와 같이 가계와 기업, 정부는 경제활동의 주체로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계, 경제의 기본 단위이자 출발선.
가계란 가정생활을 영위하기 위하여 수입과 지출을 운영하는 경제 주체를 말합니다. 가계 규모는 소득의 크기에 의하여 규정되는데 여기에는 가족이 일하여 얻은 근로소득, 장사를 하여 얻은 사업소득, 임대료, 이자, 배당금 등의 재산소득이 포함됩니다. 가계는 기업에게 노동력을 제공하고 그 대가로 임금을 받으며 임금의 일부를 저축하고 그 대가로 이자를 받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생겨난 소득으로 가계는 다시 필요한 물건과 서비스를 소비합니다. 따라서 가계는 노동과 자본이라는 생산 요소를 제공하면서 동시에 최종 생산물을 소비하는 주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가계가 생산활동을 게을리한다면, 즉 노동력을 제대로 제공하지 않는다면 기업은 노동력을 구하지 못해 제품 생산에 어려움을 겪을 것이고 그만큼 제품 판매량도 줄어들고 수익도 감소하겠죠. 그러면 기업이 다시 가계에 지급하는 임금도 줄어들 테고 정부가 걷어들일 수 있는 세금도 줄어든답니다. 그러면 정부가 제공하는 공공서비스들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계는 생산활동의 참여 주체이자 지출의 주체로 국가경제의 기본 단위이자 출발선입니다. 공부를 할 때 기초가 탄탄해야 한다는 말처럼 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계가 탄탄해야만 국가경제도 탄탄해질 수 있습니다.
기업, 이윤 추구를 위한 조직.
기업이란 이윤의 획득을 목적으로 운영하는 자본의 조직 단위를 말하는데요. 기업은 사회가 필요로 하는 재화 또는 서비스를 주로 생산, 공급하는 경제주체로 소비를 주로 하는 경제주체인 정부, 가계와 구별됩니다. 우리의 생활 전반은 기업의 생산품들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기업은 이윤을 얻기 위해 재화나 서비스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조직을 말하는데요. 재화를 팔고 서비스를 제공해서 번 돈으로 직원들에게 임금을 지불하고 정부에 세금을 냅니다. 그리고 이윤을 통해 새로운 사업에 투자하고 새로운 분야로 진출을 모색합니다. 이윤이 많다면 경제의 선순환을 가져오고 이윤이 적다면 국가 경제는커녕 기업 운영조차 힘들어집니다. 기업이 새로운 사업에 투자한다는 것은 생산활동이 활발해짐은 물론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자리가 창출되면 가계소득이 늘어날 테고 정부에서 거둘 수 있는 세금도 늘어나면서 국가 경제를 넉넉하게 만드는 기틀이 됩니다.
정부, 공공서비스의 책임자.
한 집안의 살림은 부모님이 맡아서 합니다. 그럼 나라의 살림살이는 누가 맡아 할까요? 바로 정부입니다. 불을 끄는 소방관, 도둑을 잡아주는 경찰관, 나라의 경제정책을 고민하는 경제부처 등등 이 모두가 정부에 속합니다. 가계는 기업의 노동력을 제공하고 수익을 얻고 기업은 생산품을 가계에 제공하면서 받은 대가로 이윤을 냅니다. 정부는 가계와 기업에게서 세금을 걷어들이는 역할을 하는데요. 정부는 거두어들인 세금으로 가계와 기업이 제공할 수 없는 공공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국가가 세금으로 도로를 뚫고 항구와 공항을 세워야 기업이 수출입 활동을 활발히 할 수 있겠죠. 또한 소방서, 경찰서, 주민센터도 전부 정부가 세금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편히 쉴 수 있는 근린공원을 만드는 것도 거리를 청소하는 것도 정부가 하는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